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7장 9절에서 14절입니다. 성경 구약의 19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 믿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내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정이니라. 너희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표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네, 지난주에 우리는 세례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하면서 세례에 대한 몇 가지 오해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진정한 세례는 우리가 어제 마지막 부분에 이야기하면서 커피의 모든 기본이 에스프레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것이 라떼든지 아메리카노든지 초코라떼든지 그것이 커피와 관계되어져 있는 많은 이름들 중에는 기본적으로 4분의 1의 에스프레소 커피가 있어야 그게 진정한 커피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 생명이 없는 그 어떠한 행위, 예수가 없는 그 어떤 세례, 예수가 없는 그 어떠한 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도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 믿음 위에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표가 되어진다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세례에는 예수님이 없이는 의미가 없다는 것, 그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주에 마지막으로도 한 가지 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 있는 세례와 관계되어져 있는 문항이 유아 세례에 대한 문항입니다. 오늘 짧은 시간 속에 우리 유아 세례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아 세례를 받았고 또 부모님도 유아 세례를 베풀었지만은 그 유아 세례에 대한 의미를 잘 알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죠. 단지 부모가 믿으니까 유아 세례를 받아야 되고 또 아이도 구원을 받아야 되니까 유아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정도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유아 세례가 우리에게 있어서 정확한 이유도 잘 모를 뿐만 아니라 우리 개혁교회 안에서도 이 유아 세례에 대한 부분이 각자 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아 세례에 대한 이해를 잘 하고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침례교는 개혁교회의 어떤 그런 모습을 갖고 있지만 침례교회는 유아 세례를 베풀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베풀지 않는 것, 우리는 생각할 때 침례교회는 물에 잠그는 세례를 베풀고 우리 장로교회는 이렇게 물을 뿌리는 것으로서 세례를 베푸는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깊이 들어가 보면 바로 이런 유아 세례와 같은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 장로교회는 그것을 인정하기도 하고 또 침례교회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또 인정하지 않는 부분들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 이유 중에 그 이유가 바로 유아는 복음을 이해하거나 알지 못하고 또 그 복음에 대하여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유아 세례를 베푸는 것은 합당하지 않은 것이라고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마치 침례교회 재세례파들이 유아 세례를 베풀지 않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 또 그것이 논리적으로 맞는 것처럼 보이고 더 설득력 있어 보이지만, 그러나 기독교의 기본 교리는 아버지를 믿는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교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버지를 믿는다고 아들이 구원받는 교리가 될 수 없다고 하면 왜 유아 세례를 베푸는 것일까 하는 그런 질문을 갖게 되어지죠. 그 부분에 대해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74문은 그렇게 묻고 답하고 있습니다.
유아들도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하는 그 질문 앞에서 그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유아들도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였고 또한 어른들 못지않게 유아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키는 성령이 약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아들도 언약의 표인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교회에 연합되고 불신자의 자녀와 구별되어야 합니다. 이런 일이 구약에서는 할례를 통해 이루어졌으나 신약에서는 그 대신 세례가 제정되었습니다. 유아 세례를 왜 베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아브라함의 언약이 창세기 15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17장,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이어져 보면 그 언약이 할례라는 표징을 통해서 인증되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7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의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의 몸에 표피를 베어서 그것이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과 그의 자손들과 맺은 언약의 표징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는 단순히 육신의 몸의 남성들의 중요한 부위의 표피를 자르는 것으로서 어떤 그 의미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모세는 그 바로의 공주가 모세를 보았을 때 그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는 난 지 8일이 되면 할례를 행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기에 그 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표시가 그들에게 있었기에 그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옛 언약에서는 이렇게 육신의 표피를 잘라 내는 표면적인 할례가 사실은 신약에 와서는 성령으로 마음을 받는 마음의 할례로 이렇게 바뀌어진 부분들 속에서 바로 그와 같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1절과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할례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들들에게 행해졌고 할례를 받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물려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할례의 표를 지닌 사람이 할례가 의미하는 모든 것을 자동적으로 소유하는 것은 아니지만 마찬가지로 세례도 세례를 받는다고 해서 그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통해 우리 자녀들은 언약에 속해 있다고 하는 표를 받는 것과 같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린아이가 장차 성장해서 자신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참 믿음을 갖지 않는다면 이들은 언약에 근거한 복을 받을 수가 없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린아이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9절에 말씀해 보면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3절부터 15절까지 보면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곳이 어디 있는가 그렇게 찾다가 그곳에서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는 곳을 발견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셔서 바울을 따르게 했을 때 오늘 15절인가 14절 그 뒤에 있는 말씀을 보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열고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죠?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구약 성경에도 보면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롯도 그의 가족들이 소돔성에서 부끄럽지만은 그들이 구원을 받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어린아이들을 안고 축복해 주시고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유아 세례를 받는 그것은 결국 유아들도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장로교 개혁교회는 어린 유아들에게 유아 세례의 의식을 행하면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아브라함이 언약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받고 그의 후손들이 할례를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 자녀를 얻었을 때 그들을 오늘 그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므로 그들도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어진다고 하는 그런 것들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를 받는 자들의 자격은 부모님 중에 한 사람이 흠이 없는 무흠한 세례 교인이 되어졌을 때, 우리는 예전에는 2세 이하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요즘은 또 교단마다 그 기간을 좀 늘려서 3세 이하에 있는 자녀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처음에 유아 세례를 베풀 때 초기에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했던 것처럼 그들에게 난지 출생한 지 8일 만에 세례를 베풀 때, 유아 세례를 베풀 때 너무나 겨울에, 추운 겨울에 유아 세례를 베풀어야 되는 어려움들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인신 세례를 드릴 때 어린아이들도 함께 같이 유아 세례를 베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산모가 이 땅에 자녀를 출생하고 그 자녀를 이 땅에 출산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것들이 있죠.
아이들을 위하여 필요한 옷도 준비하고 신발도 준비하고 많은 것들을 준비하는 것처럼 오늘 믿음을 가진 어머니와 믿음을 가진 부모들은 이 어린아이들이 출생함과 동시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어지는 이런 주님의 명령을 따라 유아 세례를 받을 수 있는 이 일을 위해서 그들 또한 역시 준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녀를 낳는 그 일을 위하여 이불 준비하고 모든 것들을 준비하지만 그 자녀가 하나님 앞에 주님의 몸된 언약의 자녀가 되어지는 이 표에 대한 유아 세례를 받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마음도 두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시간을 넘겨버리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진정한 언약의 자녀이고 믿음을 가진 부모들이라면 자녀가 태중에 임신했을 때부터 그 자녀가 출산한 이후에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가 되어지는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또 그 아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이 언약을 지켜나갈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을 지키는 부모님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들은 설령 하나님께서 유아를 일찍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시더라도 유아의 구원을 의심하지 않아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믿음의 가정에 주신 그 자녀라면 그 아이가 어린아이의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셨어도 그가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 속에서 하나님에게 구원받았을 것이라고 믿고 확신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가족들 중에 지적 장애가 있어서 뭔가 지적인 능력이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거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할 수 없는 그런 자녀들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의 언약의 자녀 속에, 가정 속에 있는 그 자녀들이라면 그들은 이미 하나님 안에서 그 유아 세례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처럼 비록 지적 능력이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유아 세례를 베푸는 것처럼 그들에게 자신의 지적인 능력으로 예수를 고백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과 그분과의 신비로운 연합이라는 실체를 가리키는 표가 되기 때문에 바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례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하는 표가 되는 것처럼 유아 세례를 베푸는 것은 죄로부터 깨끗하게 씻겨진 것을 상징하고 언약의 공동체 속에 속해 있는 지체가 된다는 것을 표시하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초대 교회에 있는 교인들 중에는 교인들이 얼마나 모였느냐 그 회집한 숫자를 쓴 게 아니라 세례 교인과 그리고 유아 세례 받은 자들이 몇 명이나 모였는지 세례 교인과 유아 세례의 숫자를 셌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지체가 되어진 자들, 그들은 세례를 받아 구원받은 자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유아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은 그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임을 초대교인들은 그렇게 인정하고 받아들였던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례를 받은 그들은 이제 부모님들이 그들이 스스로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고백하고 또 그들이 입교할 때까지 한평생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고 믿음으로 양육하고 말씀으로 그들을 기르는 그러한 삶이 부모에게 남겨진 의무고 사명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가족 공동체 속의 자녀들이 사실은 유아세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방종의 삶을, 또 믿음 안에 들어와서 살지 않는 그런 아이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들이 언약의 자손 속에 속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양육하고 그들을 가르치는 일들을 우리 언약의 부모들이 마지막까지 해야 될 사명임을 우리는 깨닫고 늘 이러한 일들을 쉬지 않고 우리의 사명이, 우리의 삶이 다 끝날 때까지 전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우리 귀한 젊은 어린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가 이러한 의미로서 유아 세례를 받았다는 거 기억하고, 또 유아 세례를 준 부모의 믿음으로 자녀에게 유아 세례를 베푸는 우리 부모님이라면 그들이 그런 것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지도하고 양육하고 기도하는 그런 삶을 힘쓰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